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저번 시간에 전자회로 음, 두 번째 과학팩 해가지고 지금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쭉 되고 있죠? 그 다음에 파이프 만들었고, 파이프 지하 파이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보일러 보일러 열 개 만들고 스무 개 만들었습니다. 일 대 이니까요. 그 다음에 시추기 열 개, 어, 정유공장 열 개, 화학공장 삼십 개, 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전 지금 전자회로 잘 나오고 있고요. 음, 자, 그럼 이제 이번 시간에는, 아, 여기도 하나 더 있습니다. 위쪽 라인에다가 하나 더 만들었고, 이렇게 좀 더 확장을 했고요. 자, 이제 여기다가 전기, 이렇게 전기를 좀 확장을 해보도록 하죠. 음, 이 부분을 좀 더 확장을 해야 되고, 오케이, 여기다가 해볼까요? 야, 파이프, 넌 이제 사라지고 놓고 이걸 하나 더 놓은 다음에 전기를 탕, 탕, 탕. 여기가 아닌데? 여기가 아니야. 여기 이제 벨트 이쪽으로 가고요. 해안 펌프 탁 놓아주시고, 이 전기 들어가시고, 여기다가 탕탕 놓고 하나, 둘 놓으시면 되고, 이거를 복사한 다음에 아잉 이게 놓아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복사해서 놓으시면 끝이죠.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놓아주시면은 되고, 물은 다 들어가고 있죠? 물은 오른쪽 보시면은 물은 다 들어가고 있고, 이제 이쪽으로 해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거 놓아주시면은 끝! 이제 전기가 또 확장이 되었죠? 오케이, 됐습니다. 전기 확장해 주시고 이제 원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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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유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여기서 이제 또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이제 플라스틱과 황을 만들면 돼요. 플라스틱과 황, 플라스틱, 황. 여기서 이제 만들 거고요. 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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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옹. 나무 전용 하시고 화차. 여기에 이제 원유 있죠. 원유, 원유 이거 이용해 가지고 진행을 할 거고요. 여기 거 이용하고 시축이 하나, 둘, 아, 이렇게 하시면 되고, 빰. 잠깐만, 굳이? 음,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은 또 눌러와 들어가면 되죠. 전부 다 연결이 됐고요. 됐습니다. 와우, 전기 됐고, 여기다가 음, 어딨니? 어디 있니? 어딨지? 탱크, 저장 탱크, 저장 탱크 여기 있네요. 왜, 왜 이게 안 보였지? 놓아주시면 되는데 여기다가 펌프 놓아주시고 놓아주시면은 끝. 와우. 자, 이 상태에서 석탄도 들어가요. 석탄도. 그래서 이 맵이 너무 좋습니다. 지금 플라스틱 만들 때는 석탄도 들어가기 때문에 와우. <laughs> 와우. 그리고 물도 들어가죠. 물은 밑에 있네요. 와우. 자, 됐어요. 이제 그러면은 여기다 이제 하나 놓아주시고, 펌프가 이쪽으로 들어가 주시고, 물 들어가 주시고, 그러면은 석유가스만 나오죠? 석유가스만 이, 이것만 있으면 되려나? 그러면은 어허이. 우선은 초반에는 석유가스만 있으면 필-, 되기 때문에, 어, 잠깐만. 석유가스로 아마 황을 만들 거예요. 하나, 둘, 셋. 오, 이거 안 했네? 초반에는 아마 여기까지만 하면 되니까 굳이 다른 건 안 하겠습니다. 아이, 그럴래? 전기, 어, 많이 좋아졌죠? 아니, 안 보여. 어쨌든 여기서 이제 물만 넣어주시게 되면은 끝이고, 물은 이쪽으로 오고 탕 넣어주시면 되고요. 물도 해안 펌프 호호호호호호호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석유가스. 야! Why? Why baby why? 왜 왜? 돌아버리겠네. 됐죠? 됐습니다. 그럼 이제 석유가스 빠밤. 우선 이거 하나면 될 것 같고, 아, 자, 그러면은 한번 해보도록 하죠. 플라스틱, 플라스틱, 빠밤, 빠밤. 공장별로 이거 하나 한다 했을 때 석탄은 어차피 내버려 두고요. 이거를 이걸로 했을 때 두 개 들어가죠. 그러면은 총 열 개니까 다섯 개까지가 가능한 게 아니라 네 개까지 가능하겠죠. 그리고 황 자체는, 야, 황 어딨냐? 황은 마찬가지로 석유가스가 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를 하는 거죠. 여기다가 이제 황, 황 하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석유가스 들어가죠. 이걸 했을 때 이제 두 개 다 콤비가 돼가지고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아마 이건 두 개만 있으면 될 거예요. 그러므로 이거 네 개, 이거 세 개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삼 단계 과학팩을 만들면 있어서 네 개, 세 개면은 되죠. 플라스틱이나 우선은 황부터. 왜? 이거는 물이 들어가니까. 물 들어가니까 이렇게 더 만들어버려. 그냥 까질 거. 아니 몰라. 우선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 세 개. 하나, 둘, 세 개만 놓아주시면 되고. 아니야, 우리 파란색 있지 않니? 이게 놓게 되면은 끝. 그 다음에 플라스틱은 이제 그게 들어갑니다. 음, 석탄이 들어가요. 석탄. 석탄, 석탄이 들어가기 때문에 석탄이 이쪽에서 와야 되니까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 그 다음에 플라스틱이 나와 주시면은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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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밤, 빰, 빰. 물, 물은 이렇게 넣어주면은 빰. 이쪽에서 이거를 복사를 해서 이거는 위쪽으로 들어가면은 꿀! 석탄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거를 네 개까지 가능하니까 하나 놓고, 아, 에이 몰라. 이게 놓으시면은 되고요. 이렇게 놓으시면은 플라스틱 끄시고 이렇게 놓게 되면은 끄시고, 그러면 이제 저희는 삼 단계 과학팩을 만들기 위해서 황 끝났고요. 이제 다중실린더랑 고급 회로만 만들면은 됩니다. 음, 플라스틱, 와우 와우 와우, 플라스틱까지 완성 완성 됐습니다. 됐습니다. 이제 이거를 가져가 볼까요? 여기서 이쪽으로 하나 들어가야 되고 두 칸 띄어서 이렇게 들어가야 되고, 가고 가고 가고, 음, 이쪽으로 가시면은 되고, 황이 밑으로, 뭐 의미는 없지만 가면은 됐죠? 오케이, 황 플라스틱 끝. 간단하죠? 이게 아마 우주시대랑 거의 비슷해요. 정말 여기까지는 정말 비슷하게 나올 겁니다. 여기까지는 삼 단계 과학팩까지 해가지고 로켓 쏘는 데까지는 아마 디엘씨가 나오더라도 이렇게 간단하게 삼 단계까지는 완성이 될 거예요. 어, 믿어 의심치 않아요. 믿어 의심치 않아요. 음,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어, 이거 만들어 보죠. 이거 만들 때 플라스틱 하나 놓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까지 가능합니다. 이거 하나가 영 점 오 초당 두 개가 나오잖아요. 근데 이거 보시면은 영 점 오 초당 두 개고, 여기는 그러면은 육 초까지 하면은 영 점 오 초당 두 개니까 초당 네 개, 스물네 개가 나와요. 육 초당 스물네 개. 이거 하나가, 그쵸? 스물네 개가 나오니까 이거 육, 사, 이십사죠? 어, 여섯 개 커버가 가능해집니다. 초당 네 개고, 그러므로 해서 어, 그러므로 해서 이거를 이렇게 가면은 되고, 전자회로랑 플라스틱 막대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될 겁니다. 될 겁니다. 될 겁니다. 딱딱 놓아주시면은 끝이고, 전기 탕탕 놓아주시면은 음 됐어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구리가 똥 들어가 주시면은 전자회로도 아주 간단하게 끝. 그 다음에 이쪽으로 들어가면 되니까 이쪽으로 플라스틱이 아 들어가 주시면은 플라스틱 됐죠? 놓으시면은 놓으시면은 와우 됐죠? 나오기 시작하죠? 이렇게 하나가 끝이고, 그 다음에 이제 황 있고 엔진이 들어가야 되겠죠? 엔진 엔지니어 스타트 보시면은 십 초당 단일 엔진, 단일 실린더 엔진이 두 개 들어가요. 십 초당. 이 보시면은 영 점 육 초당 하나입니다. 그러면은 이거 하나 만들면은 일 점 이 초당 이거 하나가 들어간다 싶었을 때 십 초니까 팔, 여덟 개까지 가능해지죠. 그러니까 이거예요. 여기다가 단일 실린더 엔진이 하나 있다 쳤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여덟 개까지 커버가 된다는 거죠. 슝. 그리고 이제 철 톱니가 십 초당 두 개 들어가죠. 십 초당 두 개. 십 초당 두 개. 십 초당 두 개. 십 초당 두 개. 초당, 초당 두 개. 됐죠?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음, 우선 야, 니들, 니들. 니들 나와봐. 좀 깔끔하게 가야 될 것 같으니까 어쨌든 이제 강철이 들어가야 되고, 음, 하나 들어가고 하나 들어가고, 그쵸?
아, 이걸 어떻게 해야 잘했다고 소문이 날까요? 철판이 들어가고 톱니 들어가고 톱니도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고, 여기는 초당 둘, 초당 둘이니까 십 초면은 열 개를 놓을 수가 있어요. 열 개, 열 개를 놓을 수 있고, 이거 하나당 여덟 개를 놓을 수가 있으니까 영 점 육 초당 하나, 영 점 오 초당 하나니까 이게 일 대 일이 들어가고, 그러면은 이쪽으로 철라인 이쪽으로 들어가나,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해서 들어가고 강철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끝. 음, 그쵸? 이게 끝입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이렇게 하시면은 될 것 같고요. 음, 이렇게 놓으면 되는데, 이거를 안쪽 라인으로 이렇게 한번 들어가 주시면은 아주 깔끔하게 끝이고요. 이쪽 라인으로 강철 올라가면은 되고요. 이쪽으로 철이 올라가면은 되고요. 강철, 강철 들어가 주시면은 끝이죠. 오케이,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만들어줘야 될 게 콘크리트 만들어 주시고 분쇄기, 그 다음에 운석 국지 방어장치도 이제 슬슬 해줘야 되는데, 아, 나 이런 젠장. 어, 이것도 해야 되겠다. 이것도 해야 되고, 이거 하기 위해서는 건전지도 해야 되고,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디 있었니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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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분쇄기도 해주고 <laughs> 해줘야 될 것들은 음, 선별 투입기도 해줘야 되고, 어, 할 거 많아요. 할 거 많다. 아직도 두 번째 게 할 게 많죠? 야, 아, 이거, 이거, 이거 해줘야 되는데 강철? 아니 몰라. 하다 보면 되겠죠? 됐죠? 음, 됐고요. 여기도 똑같이 넣어주시면 되고, 탕탕 나와주시면은 들어가죠. 됐습니다. 여덟 개, 여덟 개 따랑따랑 따랑따랑 하시면은 되고요. 여기서 이제 통, 그 다음에 들어가고 들어가고 됐죠? 여기도 빵빵빵 오시면은 됐죠? 되고 됐습니다. 음, 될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은 위에까지 다 커버가 될 거고, 그러면은 고급회로 다중실린더 엔진 황 다 끝났습니다. 아, 이 저장을 안 해놨구나. 크, 이거 실수다. 자, 이제 여기다가 세 번째 과학팩을 공장별로 해 놓았을 때 필요한 개수양이 하나, 거의 다 일 대 일일 거예요. 그쵸? 이거 여섯 개 만들려면은 이 정도, 여섯 개만 만들면 돼요, 여러분. 여섯 개. 이거 만약에 여덟 개 그냥 한다면은 어차피 여유가 되니까 이렇게 해서 여덟 개 만들어 보죠. 자, 그러면은 아, 이걸 좀 옆으로 붙일 걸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없었는데, 어쨌든 이제 여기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놓고 삼 단계 과학팩이 끝났습니다. 이야, 예, 이야. 이거 그대로. 아, 이거 놓으시고 그대로, 오케이, 그대로 오면은 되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나가면은 되고, 두둥 나가시면 되고, 이제 벨트, 벨트는 어차피 여기서 가져오면 되고요. 이제 벨트만을 위한 이제 딱 세팅을 또 다시 하긴 해야 되는데, 우선 어쨌든 이거 이대로 음, 가지고 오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만 하면 돼요. 여기까지만. 더 이상 이제 할 필요 없고, 나와. 너는 위쪽 오면 되고, 그 다음에 빵 올라가면 되고, 황 이쪽으로 올라와서 황이니까 여기죠. 와, 딱 됐다. 들어오면은 끝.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 단계 과학팩 끝이고요. 그 다음 여기다가 우선 딱 이 정도까지만 삼 단계까지만 진행을 하고, 여기서부터 이제 와우! 기술 업그레이드를 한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편의시설, 철도라든지 그런 것들을 만들고 로봇포트까지 해가지고 이제 그리드, 철도 그리드를 만들면서 쭉 이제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철도 더 대량, 대량화하면서 진행을 해야 되겠죠? 오케이. 철구리 있으니까 먼저 이 철구리를 이용한 대량 생산부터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석탄을 이용한 돌도 여기 맞네. 석탄을 이용해서 그것도 하고, 아, 이제 좀 이제 그걸 진행을 해야 되겠죠. 음, 자, 볼까요? 나옵니다. 나오죠? 이제 이것도 편의시설, 아니 그 백화점 같은 거 해가지고 이 제품들을 모두 생산할 수 있도록 진행을 할 거고요. 삼 단계 과학 끝났죠? 나옵니다. 세 개씩 나와요. 세 개씩. 세 개씩. 음, 와우. 여기까지 하면은 여러분 똑같을 거예요. 거의 비슷비슷할 겁니다. 정말 우주시대가 나온다 하더라도 거의 엇비슷하게 이 정도까지는 진행이 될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해요. 백 퍼센트. 이것보다 어렵진 않을 거예요. 음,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저희가 해야 되는 건 이제 가장 먼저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 것은 이것도 해야 되긴 하는데, 우선은 없애고 로보포트.
음, 로봇포트 진행을 할 겁니다. 해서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해가지고 재료 다 있잖아요. 콘크리트만 만들면 돼요. 그쵸? 이게 정말 어렵지 않아요. 어, 어렵지가 않기 때문에 이거 그냥 바로 해서 건설 로봇까지 자동화를 한 다음에 공급 상자 놓고 거기다가 이제 놓고 이제 철도라든지 그런 것들을 어, 만드는 이렇게 작업을 다음 시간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만 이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